그래서 총 5그루 접을 붙여서 2그루 성공하고 3그루 실패했습니다. 요거 하나요. 요거 하나인데, 요거는 아주 일찍부터 접이 잘 붙어 가지고 지금 굉장히 왕성하게 가지가 자라줬습니다. 이 대추가 여기 봐요. 벌써 열매가 달리잖아. 열매가 달려. 여기는 이 대추가 굉장히 품질이 좋은 대추입니다. 요거는 거의 뭐 실패하지 않았나 싶었는데 아주 늦게 이 새순이 올라오기 시작해 가지고 아주 이쁘게 올라오고 있네요. 요것도 이제 목질화가 되고 하면 성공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나머지 세 그루는 이제 실패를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 접을 붙여놨는데 싹이 전혀 안 올라오고 옆에서 원가지에서 이렇게 싹이 올라와서 아주 막 튼튼하게 싹이 올라왔고, 또 이렇게 대추꽃이 또 왕성하게 피어 있습니다. 이 대추가 이제 이게 안 달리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접을 붙이려고 했는 건데, 원래 두고 보고 또 혹시나 또 좋은 열매가 달리면 그대로 키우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여기 접 붙인 자리에 접수가 떨어져 가지고 빼냈습니다. 빼내버렸어요. 그래서 원가지에서 이렇게 왕성하게 올라왔고, 여기도 꽃이 뭐 잘 피어 있습니다. 이것도 이제 결실이 될지 원래 한번 더 지켜보고, 결실이 되면 좋은 또 대추가 열리면 그대로 또 활용하면 되고요. 그런데 안 열릴 것 같아요. 벌이 수정을 도와주고 있네요. 그리고 또 한 그루. 여기도 여기도 접붙인 곳에서 싹이 안 올라오고 빠져버리고 원가지에서 이렇게 싹이 올라와서 또 여기도 왕성하게 엄청난 세력으로 자라고 있습니다. 이것도 또 지켜보는 수밖에요. 나머지 대추나무 중에서도 품질이 좀 떨어지는 것들은 이렇게 품질 좋은 나무 가지에서, 나무에서 가지를 받아서 이렇게 뿌리는 그대로 활용하는 접붙이기를 계속해 나가면 될 것 같아요.